네, 안녕하세요. 복면로또 또필입니다. 자, 로또 이야기 구백구십사 회차 이제 막 막바지로 넘어가고, 있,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할 내용은 분석 육 예상번호입니다. 뭐 직업은 다들 아시겠지만은 오토바이로 배달을 하고 있는 배달기사고요. 주로 뭐 회귀 분석법으로 로또 분석 방송을 하고 있는 로또 분석가 복면로또 또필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예상번호가 나오, 나오죠. 그죠? 자, 분석 육 예상번호. 이 예상번호는 우리가 다 공부한 거예요. 공부한 거고, 어, 그러니까 쌍회귀, 포회귀, 비밀 일, 이, 삼, 사를 가지고 어, 예상번호도, 예상번호를 뽑으면서 조합하는 방법을 설명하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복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만 크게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 저번 주 한번 볼게요. 저번 주 결론적으로는 삼십칠 수에서 십사 번 빼고 다 나왔습니다. 다 나왔고, 자, 쌍회귀 오회귀 안 나왔죠, 그죠? 안 나오고 이십이 회귀에서 두 수 출 나왔고요. 그리고 포회귀, 세븐 회귀 다 나왔습니다. 물론 뭐 여기서 사십사 번 보벌 나와서 좀 아쉽습니다만은, 이백칠십 회귀가 조금 아쉽습니다만은, 막 그래도 뭐 다 나왔습니다. 그리고 정렬순, 정렬 대박이죠, 그죠? 자, 삼 점 오 수 나왔습니다. 자, 추첨순, 비밀 일, 이예요. 자, 쌍회귀, 포회귀, 비밀 일, 삼, 사. 자, 비밀 일은 삼 점 오 수. 자, 비밀 이는, 이는 이 점 오, 이 점 오 수. 자, 비밀 삼은 한 수. 자, 비밀 사가 안 나왔어요. 아쉽게. 그죠? 아쉽게 안 나와가지고, 어, 저번 주는, 어, 미출수에서 십사 번 나오고, 나머지 올린 쌍포 비밀 일, 삼, 사에서 이 등 번호가 나왔습니다. 조합만 잘 했으면 뭐 이 등 할 수 있겠죠, 그죠? 할 수 있고, 요것도 영일로 사용하면 일 등도 할 수 있습니다. 요렇게, 어, 저번 주 거 마치고 이번 주 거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 자, 공부는 다 한 거예요. 자, 공부는 다 한 거고, 자, 이번 주 육 회기입니다. 육 회기하고 이십팔 회기. 그죠? 이렇게 공부한 거니까 가져가시면 되고, 저는 이번 주에 개인적으로 여기서 보너스 좀 많습니다. 보통 제가 일, 삼을 많이 쓰는데 이번 주에는 일, 사까지 가겠습니다. 일, 사까지 간다는 뜻은, 어, 또필은 여기서 내수까지도 본다 이 말입니다. 그죠? 과감하게 내수까지도. 자, 안전필터는 전체 일, 삼 하시면 될 겁니다. 지금까지 미출된 게 딱 한 번 있죠. 그죠? 육 회기, 이십팔 회기 공부, 공부할 때 한 번 딱 있었습니다. 삼 주 미출이. 자, 이 주 미출 중인 육 회기하고 이십팔 회기 뭐 일, 삼 정도. 저는 좀 일, 사, 나중에는 이, 사까지 갈 거예요. 이, 사, 두 수에서 네 수까지. 좀 기대가 큰 자료입니다. 그리고 이제 포회기. 포회기는 오 회기 강조를 많이 했죠. 그죠? 오 회기. 포회기가 많은데 그 중에서 오 회기하고 백이십팔 회기만 가져왔습니다. 요거 전체 일, 삼 정도 보세요. 일, 삼. 전체 일, 삼 정도. 개인적으로 막 오 회기도 만족, 백이십, 백이십팔 개도 만족하는 그런 필터를 써도 됩니다. 일, 이, 일, 이 전체 일, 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비밀 일입니다. 비밀 일. 저는 이번도 가져갑니다. 비밀 일 과감하게 들고 가고, 자, 비밀 이도 저는 이번 주에 과감하게 들고 갈 예정입니다. 자, 일, 이, 일, 이 해놨는데 안전 필터는 일, 삼, 일, 삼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가져가고, 그 다음에 비밀 이도 가져가고, 자, 비밀 삼도 이번 주에는 제가 고민하다가 가져갑니다. 그 비밀 사도 저번 주에 제가, 아, 저번에 방송할 때 제가 고민됩니다 했는데 이번 주도 가져갑니다. 자, 필터는 제가 가져간 필터는 일, 이, 일, 이, 일, 이, 일, 삼 가져갑니다. 일, 삼. 이렇게 해서 정리를 다 하고 나니까 전체 몇 수냐? 삼십팔 수예요. 삼십팔 수. 물론 뭐 한 구간 저번처럼 안 나올 수 있지만은 아마 거의 다, 다 잡아줄 거예요. 만약에 중복수가 많이 잡힌다 하면은 여기서 나올 가능성도 한번 배제할 수 없습니다. 지금 막 거의 오 수는 다 잡아주니까 막 공일 하시면 될 거예요. 공일. 최저가 사 점 오 수죠. 그죠? 최저 사 점 오 수니까 계속 불안하시는 분들은 공이 필터 하시고, 뭐 위에서 다 잡아준다고 예상이 되시면은 공일 해도 됩니다. 저는 안전하게 공이 했습니다. 나중에 저 뭡니까, 최종 요점, 요점 정리에서는 여기서 십 번하고 십육 번이 한 게임이 들어갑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이번 주 십육, 십육 번, 십 번, 십육 번 때문에 공이로 돌렸어요. 공이로. 또 뭐 다른 조합에는 사십 번 나도 있습니다. 뭐 요거만 나온다는 뜻이 아닙니다. 요거는 제가 어, 요약 정리할 때 한 번 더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최종 정리는 마치겠습니다. 한번 쭉 보세요. 이렇게. 요거는 뭐 쌍회기, 공백인 거, 포회기, 자, 비밀 일, 그죠? 비밀 이, 자, 비밀 삼, 비밀 사, 요겁니다. 천천히 녹화 방송 해놨으니까 보시고 집계표 잠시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저번 주 집계표는 뭐 미출된 데 상에 나왔고, 한 수에서 세 수, 그 중복수에서 이 점 오 수 나왔습니다. 그 이제 이중복수에서는 안 나왔는데 조금 아쉬워요. 그죠? 이게 그죠? 저 나올 줄 알았는데 안, 안 나왔습니다. 자, 이번 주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주 거는 어, 미출수가 일곱 수예요. 일곱 수. 자, 이 삼중복수 이상이 나올지 안 나올지 의문인데, 저는 막 한 수는 안 나오겠나 싶어요. 한 수 정도는 막 보고 있는 중입니다. 보고 있는 중이고, 요번, 요번 주 뭐, 이 뭐라 합니까? 한 수도 이번 주에는 뭐 필출할 것 같아요. 필출하고 몇 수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막 필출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이 필터링을 제가 없앨게요. 그냥 막 나온다, 한 수 이상 나온다로 보시면 되고, 당연하게 뭐 두 수도 뭐 한 수 이상 나오겠죠, 그죠? 나온다, 막 숫자가 많으니까 한 수 나온다. 이렇게 해서 어 예상번호, 그러니까 쌍회귀, 포회귀, 비밀 일, 이, 삼, 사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스크랩 해가지고 한번 참고해 보시고, 자, 이번 주에도 여기서 삼십팔 초에서 다 출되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엔딩 조합에서는 이거 다 버릴 거예요. 엔딩 조합에서는 다 버릴 건데, 어, 일단 한 게임 정도는 지금 잡힌 게 있어 가지고 제가 지금 공일에 돌린 거예요. 한 게임 정도는 제가 엔딩 조합에서는 요 미출수 다 버립니다. 다 버리고 뭐 여기서 다 나와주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분석 육이죠. 육도 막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자, 상회귀, 포회귀, 비밀 일, 이, 삼, 사. 요거는 회귀 분석법에서 나온 자료로 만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 시간 최종 정리는 뭐 회귀 분석법하고 여기서도 한 몇 개 하고 또 뭐 분법하고 뭐 가로 세로 이런 것도 정리해 가지고 뭐 찐팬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화요일에 해놨는데 요거는 막 아직 모르겠습니다. 뭐 화요일 할지 뭐 오늘 할지 뭐 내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막 라이브로 뭐 게릴라로 하는 거니까 뭐 여러분들 알아서 잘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가슴 울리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분석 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